자, 그리고 영국 유럽연합 4년 반 만에 완전히 결별. 내년부터 이제 싹 갈라지는데 no deal 브렉시트는 아니고 어쨌든 기존의 관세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지킬 건 지킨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그냥 이거는 현재 인드라 볼 때는 영국이 EU에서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EU, 유럽연합은 조금 더 유럽 대륙에 대한 자율권을 더 가질 수 있고, 지금 동유럽 국가들 일부는 유로에 가입되고 싶어 하거든요. 네. 터키도 가입하고 싶어 하고, 뭐 동유럽도 가입하고 싶어 하는데 안 시켜주고 있다고요. 근데 영국이 탈퇴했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북유럽, 노르웨이나 핀란드나 스웨덴, 그 다음에 스위스 같은 나라는 유로 국가가 아니거든요. 네, 영국이 탈퇴했기 때문에 그 명분을 삼아서 유로가 다시 재편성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내년은 그런 것을 좀 봐야 된다 라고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네, 생각해 볼 게 많습니다. 그래서 나쁘지만은 않다. 브렉시트가. 분명히 브렉시트는 구별 기획 속에 있다. 이렇게 인드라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장철희 세계의 수도 뉴욕시장의 도전장 던진 월가 출신 장철희 무소속으로, 줄리아니가 무소속으로 나와가지고 당선됐죠. 지금 그 뉴욕시장이 지금 민주당, 미국 민주당인데, 그 삼선인가 해가지고 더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돼야 되니까. 근데 대통령도 미국 민주당이고, 뉴욕시장도 미국 민주당이면 또 뭔가 모양이 안 사는 모양새가 있어서 지금 동양인 출신, 지금 제리양이라고 미국 민주당의 대만계 정치인이 있거든요. 얘는 미국 민주당인데, 얘는 미국 민주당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래서 장철희가 될 수도 있다. 낮은 확률이지만 무소속이기 때문에 일부러 그래서 무소속을 내세운 거야. 뉴욕시가 굉장히 지금 뭐랄까, 국유원이 뭔가 많이 실험하려고 지금 뉴욕시를 작정했기 때문에 많은 대기업들이 뉴욕을 떠났죠. 뉴욕이 좀 사정이 안 좋아요. 뭔가 실험장이 돼버렸고 뭔가 테스트하는 도시가 돼서 저라면 뉴욕시를 떠날 것 같아요. 뉴욕시가 이렇게 몇 년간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저 뉴욕 시장은 욕먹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일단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한국회가 되면 좋죠. 나쁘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마존 바이든 최측근 형제 로비스트로 고용, 뭐 빅테크, 이제 요즘 그 독점 금지법 때문에 빅테크들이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 지금 계속, 예, 주변에서 지금 열심히 로비할 수밖에 없어요. 예, 독점 금지법에 걸리면 그냥 크게 당하는 거기 때문에 치열한 로비가 불가피하다. 예. 근데 인드라 생각에는 한두 개 정도는 크게 다칠 것 같다 생각은 듭니다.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로비와 상관없이 한두 개는 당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 미국도 올해 B2 열풍, 신용융자 잔고 792조 사상 최고치. 그래서 이랬더니 뭐 블랙록에서 겁쟁이들은 가라. 내년에 전고점 더 치고 올라간다. 뭐 이렇게. 빚쟁이들은 가라. 더 오른다. 아, 뭐 우리 현재 3대 투자은행보다 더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는 실세가, 금융 실세가 우리 블랙록 형님들 아닙니까? 예. 어쨌든 간에 블랙록 형님들이 요즘 알파니까 잘 새겨 들어야죠. 우리 블랙록 형님들이. 예. 뭐 어쨌든 간에 블랙록 형님들이 뭐 어떤 얘기를 하든, 예, 그게 대세지만 블랙스완이라는 건 언제 나올지 모른다 이거죠. 예. 그것이 또 그거의 숨은 뜻일 수도 있고, 예. 어쨌든 블랙록 말을 일단 들어줘야 되는 게 필요해서 주식 전 세계 증시는 계속 오른다 라고 일단 볼 수 있는데, 약간의 위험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저렇게 개미들이 지금 뭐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뭐 야외 활동을 못하니까, 장사를 못하니까 다들 그냥 너도 나도 지금 빚내서 주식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예, 언제까지 오를지 모르지만 터지긴 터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은 명백하죠. 언제 터지는지는 구경 마음이지 뭐. 예, 예. 빚으로 쌓아올린 건 틀림없죠. <laughs> 한국이나 미국이나. 자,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 내년 이더리움 투자 나설 것. 예, 그쵸. 블랙록. 그쵸. 예, 비트코인 3천만 원, 인드라에 3천만 원 얘기했는데, 예, 3천만 원까지는 가지 않겠나. 미국 시세. 그 생각이 듭니다. 금보다 요즘은 암호화폐다. 하여튼간에 늘 강조하지만 내년에 시진핑의 권력 교체가 예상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중국 부자들의 권력 투자, 중국 부자들의 어떤 재산 도피가 불가피하다. 어려울 때는 재산을 숨겨야 되니까, 해외 도피시켜야 되니까, 그러한 중국 부자들의 어떤 투자들이 상당수가 주식이나 부동산에도 가겠지만 암호화폐 쪽으로 많이 가지 않겠냐. 암호화폐 시세는 오를 수밖에 없다. 내년 상반기, 최소한 상반기 동안은 중국 부자들이 해외 도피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봅니다. 계산대 없는 미래형 무인 매장, 4차 산업혁명, 그러니까 사회주의 페럼에 대해서 비대면을 이유로 해서 무인 매장, 아마존 창고 지키는 로봇 친구 키바, 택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무인 공장, LG산전, 그러니까 LG전자가 오늘 또 폭등했네. 여기 뭐 이렇게 PLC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이걸 인드라가 6개월 동안 공부했던가. 이제 기계공학과 나와가지고 저 로보틱스 공학이라고 그래가지고, 예. 대학교 내에 있었는데, 근데 인드라가 90년 초반에 다닐 때는 진짜 초보였고, 초보 중에 초보 막 시작했던 분야고, 예. 그래가지고 블랙리스트가 없다면 인드라가, 예, 지금쯤 어디 저 무슨 센서 업체에서 근무했을 것 같아요. 무슨 무슨 센서, PLC 이런 LG 산전 같은데. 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눈도 못 댈 정도로 신기한 기계.